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5위입니다. 가볍고 시원하게 아디다스 아디제로 에보 SL M 러닝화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32% 할인으로 쾌적한 러닝을 경험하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4위입니다. 아디다스 아디제로 ZG 2025 남성 골프화 백화점판 정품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24% 할인을 통해 21만 9천원에 득템할 기회. 뛰어난 기능성과 스타일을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아디다스 아디제로 SL 2 러닝화 뛰어난 성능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18% 할인된 12만 2천원의 득템 찬스. 14만 9천원 가치의 러닝화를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가볍고 편안한 아디다스 듀라모 신형 운동화 놀라운 34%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마라톤, 헬스, 러닝 등 어떤 활동에도 완벽한 쿠셔닝을 제공합니다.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1위입니다. 아디다스 아디제로 보스턴 12 러닝화로 가볍고 편안하게 달려보세요. 15% 할인된 가격으로 훈련의 즐거움을 더하세요. 쾌적한 착용감과 뛰어난 기능성으로.